신세계백화점이 1년 9개월의 공사를 거쳐 경인 지역 최대 규모의 복합 쇼핑센터로 재탄생했습니다. 복합 쇼핑센터에는 루이비통과 프라다, 까르띠에, 티파니 등 13개의 명품점이 입점돼 명품 거리를 연상케 합니다. 미국 대표 브랜드 갭이 전과정 유통, 제작을 맡은 H&M 브랜드도 3개 층에 동시에 들어서는 등 공격적인 전략도 구사했습니다. 인천이 동북아의 대표 도시로 떠오르며 외국인 관광객 증가와 인구가 늘어나자 소비자들의 구매 욕구를 충족시키기 위해서입니다. 재개점 열흘이 지난 신세계백화점에는 연일 쇼핑객들로 인산인해를 이루고 명품관 입구에는 줄을 서서 쇼핑할 정도입니다.
지금 인천 지역이 많은 어떤 송도라든가 청라지구라든가 여러 지금 많이 상권이 발전되고 고급화가 되고 고객들이 또 이렇게 바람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이게 뭐 명품이라든가 본 자체가 어느 정도 업그레이드하는 욕구가 있는데 저희가 이제 그거를 충족하는 게 있었기 때문에.
신세계 명품관이 들어서고 쇼핑센터 분위기가 새롭게 변하자 그동안 명품을 선호했던 시민들의 반응은 뜨겁습니다.
인테리어도 깔끔하게 바뀌고 좀 더 넓어져서 다니기가 좋아요.
명품 같은 거 사러 서울까지 갔는데 굳이 차 안 막히고 가까운 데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아우, 너무 좋죠. 인천에 그래도 이렇게 큰 신세계 백화점에서 또 명품관까지 생기니까 아주 기대에 벅차요.
신세계 측은 인천점의 매출이 신세계 전체 점포 중에서도 2위에 해당될 정도로 높았는데 이번 명품관 입점으로 경쟁업체와의 격차를 더욱 벌릴 수 있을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인구가 2020년까지 350만으로 늘어 전국 2위 도시 부상이 예상되는 인천. 신세계 인천점이 동북아의 대표 쇼핑 지역으로 인천을 이끌어 나간다는 각오입니다. NIB 뉴스 우종현입니다.